여기 대로사 왔는데요. 여기가 민비 그 명성황후와 관련된 어릴 때 시절 관련된 그런 건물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걸 못 찾겠어요, 지금. 여기는 송시열 선생 그 사당인데 대로사 안에 있는 겁니다. 대로사가 지금 경영하는 것 같지는 않고 명맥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관광지로서. 근데 왜, 와, 이거 멋있다. 이것도. 이 사람들은 이런 데를 안 오고
태풍이가 와야 돼, 나는.
번듯한 곳을 하나. 아, 여기 이거 그대로 놔둔 옛날 거 그대로 보존한 겁니다. 여기 그 관련돼서 있는데, 야, 멋있다, 여긴. 다 졌는데 멋있어요, 멋있어. 여기서 사진 찍어봐라. 여기 바닥에 노란 황금 비단 깔아놓고 있으니까. 야, 다른 데 아주 형편없이 물들었는데 여기는 정말 예쁘게 물들었네. 날씨가 변덕 부렸음에도 불구하고. 야, 멋있다. 오. 아, 근래 보기 드문 단풍을 보게 되네. 은행 단풍을. 여기 이제 이 대로사인데 운영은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저것도 들어가봤자 저기도 문 잠가놨어. 대로사라고 써있네. 이건 강한사로 되어 있고. 송시열의 뜻을 가려 제사를 지내기에 정조가 내탕금을 하사해 지은 사당이래. 대로사. 강경 강한사가 그렇다는 거고, 대로사는 전체적으로 사찰이 아닌데, 이거. 멋있어, 아주, 여긴. 와.